오케이, 자, 경박사.
앞에 앞에 파랑.
뒤.
빨리 들어가야 되네.
괜찮아 우리.
하나 누웠어.
여기 여기.
어, 여기 안 넣었어. 이거 여기. 초록핑, 초록핑. 야, 초록핑. 여기 사람 있어, 사람.
둘 누웠고.
아 나도 근데 나 수류탄에 누웠어.
여기. 아, 이거 아니 내가 먼저 쐈는데 어떻게 이게 살아있냐?
형, 형, 형.
그 밑에 있는 거야?
지금 저 안에 이 안에 이 안에.
잠깐만.
아이고.
아니 씨발 NK12 뭐야?
음,
들어왔는데 옆에 있었다.
음.
이거 안 된다? 자리가 너무 저거다. 쟤네 지금 안에 호 안에 한 명 있고 호 밖에 하나 있어. 방금 던진 거 봤지?
아, 저거는 블루 존이네.
블루존이야? 걸치나? 온다.
어, 형 걸쳤. 나 살려줄 수 있어요?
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
잠깐.
붙었어 근데 앞으로 지금 준영아.
어.
위에 있어요.
오호, 와 씨발 라이언 일병이다. 좋았다.
까비.
와.